안녕하세요. 사이다 안전의 임정섭 원장입니다. 사이다 안전은 사회적 이슈가 되는 문제, 해석과 적용이 까다로운 문제를 찾아갑니다. 현장의 입장에서 파헤치고 해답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사이다 안전의 강유진 변호사, 권하영 노무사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유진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권하영 노무사입니다.
어, 두 분이 오늘 안전모를 쓰고 나오셨는데 오늘의 주제가 안전모 착용입니다. 안전모 써보니까 어떤가요?
제가 안전모를 한 십 분 전부터 계속 쓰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목이 좀 땡기는 느낌이 들어요. 아무래도 무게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오히려 노무사님과 반대로 생각보다는 편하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머리 모양 망가지는 것만 빼면 계속 쓰고 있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현장 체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건설 현장에서 근무했었는데 안전모도 새 옷처럼 쓰다 보면 편안해지고 자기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안전모를 단단히 조여 쓴 노동자 어딘가 든든해 보입니다. 실제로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 충격력 시험을 했더니 안전모를 썼을 경우에 머리에 전달되는 충격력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된다고 합니다. 생사를 가르는 중요한 수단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렇지만 현장에서는 두 분이 말씀하신 대로 불편함 등의 이유로 안전모 미착용의 문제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사업주와 근로자에게 모두 의무를 지우고 있습니다. 사업주는 물체가 날아오거나 떨어질 위험 또는 근로자가 추락할 위험이 있을 경우에 안전모를 지급하고 착용토록 해야 합니다. 근로자는 사업주로부터 보호구를 지급받거나 착용 지시가 있으면 착용해야 합니다. 꼭 법적인 의무가 아니더라도 목숨이 달린 문제일 수도 있는데 왜 미착용의 문제가 제기되는 것일까요? 사업주와 근로자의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와 달리 현재 안전모를 지급하지 않는 현장은 없습니다. 문제는 안전모를 지급하더라도 착용하지 않는 노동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 경우 단속에 걸리면 사업주만 처벌받게 됩니다.
사실 근로자들도 안전모를 착용하면 훨씬 안전하다라는 것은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전모를 착용하는 것이 불편하기도 하고 또 장업에 방해가 되기도 하고 어, 한참 더운 여름날에는 굉장히 덥고 꿉꿉한데 거기다가 안전모까지 쓰려고 하면 좀 상시적으로 착용하기 어렵기도 합니다. 어디든 무조건 안전모를 쓰라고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낙하나 추락의 위험이 없는데도 안전모를 착용하라는 지시는 근로자들이 사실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업주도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발주기관과 감독기관에서 무조건 착용하라고 지시가 내려오기 때문이죠. 노동자들이 안전모를 쓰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마초기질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 바닥에서 몇 년인데 라는 과시욕이 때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노동자에 대한 처벌이 약하다는 겁니다. 안전모 미착용의 경우 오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는데 부과되는 경우가 드물고 사업주가 이를 대신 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업주와 노동자 나름대로 이유가 있군요. 여기서 고려해야 될 핵심은 안전에 도움이 되느냐가 되어야 합니다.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에서도 보호구는 설비 개선 등 필요한 조치를 하기 어려운 경우에 한하여 사용하도록 규정하고 있어서 보호구가 제한적인 조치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일어난 사례를 들어볼까요? 저는 아스팔트 피니셔 장비를 모는 사람입니다. 현장에서는 장비 운전 중에도 안전모를 착용하라고 합니다. 제가 알기론 안전모는 위험물 낙하나 전기 감전 위험, 위험물이 날아올 상황에서 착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모는 아스팔트 피니셔에는 지붕이 있어서 이런 위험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한낮의 아스팔트 현장 주변 온도는 팔십 도, 구십 도를 웃도는데 이런 현 상황에서 안전모를 쓰게 되면 밑에서 올라오는 지열이 안전모 안쪽으로 머물러 심한 어지러움과 구토가 유발되고 오히려 안전보다 위험이 커집니다. 어찌해야 될지 답변 좀 주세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퍼온 사례입니다. 두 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헤드가드가 있는 아스팔트 피니셔라면 어, 물체가 날아오거나 추락할 위험은 없어 보이고 또 안전벨트를 매고 있다면 추락의 위험도 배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꼭 안전모를 써야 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워낙 열기가 강한 현장인데다가 안전모 착용이 열기를 가중시킨다고 하니 오히려 안전모가 근로자를 쓰러지게 하거나 추락할 위험을 가중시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폭염에 안전모를 착용하고 일하는 근로자들의 고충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생명과 직결되는 안전 문제에서 예외를 두기 시작하면 원칙이 무너집니다. 특히나 공사 현장은 예측하기 어려운 잠재적 위험 요소가 매우 많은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이 예외를 두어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사안의 경우처럼 작업 현장의 온도가 너무 높을 경우에 사업주 측에서는 일반 안전모 대신 강제 통풍이 가능한 일명 스톰 헬멧과 같은 기능성 안전모를 제공해주는 것도 하나의 해결 방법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안전모를 착용함으로써 추락, 낙하 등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크기와 집중력 저하, 시야 가림 등으로 늘어날 수 있는 위험의 크기를 평가하여 안전모 착용을 결정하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발주자나 감독기관이 이러한 평가를 존중해주는 자세입니다. 무조건 단속해서는 안 되겠죠. 강 변호사님, 권 노무사님, 해결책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먼저 근로자가 왜 안전모를 안 쓰려고 하는지 이유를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더위나 불편함 등 안전모 착용을 꺼리게 되는 이유를 함께 해결해 봐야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안전모 등 개인 보호구는 위험으로부터 제한적인 보호를 할 뿐이기 때문에 사업주는 근원적인 위험 요소를 제거해서 안전한 작업 환경을 조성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안전모의 착용 필요성에 대해서 진정성을 가지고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즉, 단순한 착용 지시가 아니라 모두의 안전을 위한 설득의 노력이 요구됩니다.
노무사님이 말씀해주신 작업장 위험 제거, 안전모 착용 필요성 교육 등 진정성 있는 사업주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근로자가 안전모 착용을 거부하는 경우 고용관계에서 할 수 있는 내부적인 인사조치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는 사실을 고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는 가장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이지만 근로자가 다른 목적에 의해 고의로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을 경우 그에 따른 책임은 민형사법상 원리에 따라 규율될 수밖에 없음을 알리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두 분 말씀을 들으니까 어느 정도 해법이 보이는군요.
영국 산업안전보건청의 개인보호구 규칙에서도 시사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규칙 제십육 조는 터번을 쓴 시크 교도들은 고위험 작업을 제외하고는 안전모를 쓰지 않아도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제삼십이 조는 일률적 착용 요구가 아니라 알레르기 등 개인 사정을 감안해야 한다. 보호구 착용이 위험을 증대시키거나 작업자나 작업 조건에 안 맞는 경우도 있어서 유연하게 적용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나아가 제삼십오 조는 보호구 착용으로 보호되는 위험보다 착용으로 인한 위험이 더 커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착용하라고 하는 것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개인의 사정, 작업 조건, 그리고 위험의 크기의 변화를 감안해야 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두 분 뭔가 다른 점이 느껴지시나요?
안전모 착용을 무조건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라든지 건강이라든지 개인별의 특성을 존중해서 안전모 착용을 권하는 내용이 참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착용하기 어려운 사정을 존중받고 근로자들도 진정 안전모가 필요한 상황에서만 착용이 요구된다면 근로자들도 진정성을 갖고 안전모를 찾을 것 같습니다.
영국의 개인보호구 규칙을 한국에 도입하기 위해선 세 가지 요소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는 구체적인 상황을 노사 간 위험성 평가를 통해 정하고, 둘째, 이에 대한 근로자의 명확한 숙지가 필요하며, 셋째, 감독기관도 노사 간 위험성 평가를 통해 마련한 지침을 반드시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정부도 고민할 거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감동은 디테일에 있다고 했습니다. 안전모, 생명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무조건 쓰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거나 오히려 역효과를 부를 수 있습니다. 운전할 때 안전띠, 이젠 습관입니다. 하지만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현장 노동자와 관리자, 발주기관과 감독기관 모두 세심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것으로 사이다 안전의 안전모편을 마치겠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중기기사 과연 안전모를 써야 할까요? 어떻게 판단하셨는지 궁금해집니다. 고맙습니다.